네, 안녕하세요. 자, 디이엔티 오늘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급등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급등락이라기보다는 급등이 계속 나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 <laughs> 제가 저번 주에 영상 찍어드렸던 거 이제 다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역대급 매출 달성했다. 신고점 찍을 준비 끝났다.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 상한가 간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날 제가 말씀드렸던 거 한번 다시 보면서 갈게요. 자, 보시다시피 펀더멘탈 종목들을 주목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는 매출, 두 번째는 테마, 그 중에 2차 전지 봐야 된다. 분명히 짚어드렸는데 그대로 지금 얘기들 나오고 있죠. 2차 전지 종목들 올라간다 간다 하면서 그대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흐름을 정확하게 볼 줄 아는 사람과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정확한 내막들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기사가 어떤 거 나올지까지 전부 다 알고 있다고. 제가 그러면서 이렇게 찍어드렸죠. 자, 보세요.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기사 내용 분명히 보여드렸습니다. 영상 보시면은 2차 전지 장비 주력 사업 꿰찼다 라고 하면서 8월 달에 나왔던 얘기인데 LG엔솔 장비 납품 후 내년 성과 기대한다 라는 얘기로 해서 나왔는데 요거 내용 무조건 기사로 나온다고 제가 저번에 여기 안에서 저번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이런 기사 내용들까지 LG엔솔 북미 투자 그리고 영업이익이 분기 최대다. 이걸로 인해서 결국 디이엔티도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들, 그리고 그 다음 내용들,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내용들 기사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디이엔티 같은 종목은 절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계속 간다 봐야 돼. 그런데 그 와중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 개미를 털어가는 그런 구간이 올 겁니다. 지금처럼. 그때마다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눌림목 구간을 가져가야 돼요. 그렇게 잡는 방법은 뒤에서 제가 리포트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자, 지금은 호재성 기사 내용들에 대해서 먼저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들 한번 말씀드릴 텐데, 자, 보시다시피 자, 나왔죠. 그대로 나왔습니다. 디이엔티, LG엔솔과 328억 원 규모 계약. 자, 12월 6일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7월, 8월 달에 나왔던 기사 내용들이 결국에는 요렇게 또다시 나오는 형태. 요게 이제 세력들이 원하는 그런 흐름이고, 어쨌거나 주가 흐름 만들기 위해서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명분 이미 8월달, 7월달에 준비는 다 끝나 있었다 말씀드렸고, 아까 중요한 거 뭐? 요런 종목들은 매출, 그리고 두 번째 테마. 자, 분명히 중요하다 했는데 이미 매출은 짱짱하게 나오고 있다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테마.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 요 지금 2차전지 테마 가고 있는 거 전부 다 나오고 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떤 내용으로 연결될 것인가, 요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자, 바로 요겁니다. 2차전지 관련된 바로 전기차, 요게 이제 미국에서 10만 대 판매 돌파. 지금 미국에서는 현대 기아차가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라는 거. 작년 재작년에 비하면은 지금 뭐 판매되는 양이 신고가를 뛰어넘는 신매출을 만들 만한 그런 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을 구현한다, 뭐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지금 굉장히 이제 이슈화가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고, 확실한 매출이 찍히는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잘 보세요. 아마 지금부터는 지금 차이점이 나타날 겁니다. 종목마다. 자, 왜냐면은 이전에 들어왔던 분들은 이 리튬 관련된 종목들에 대해서 그냥 리튬 관련 있으면 전부 다 간다 간다 그렇게 하면서 이미 시장에는 리튬과 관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사업만 영위한다라고 하면은 전부 다 올려버렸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들 똑똑해지셨어. 아, 이 종목이 관련주인지 아닌지는 대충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리튬 관련된 종목이면서 매출이 찍히는 종목이면 확실하다라고 생각이 들겠죠. 근데 디이엔티는 리튬 뭐 이런 건 아니지만 2차전지 장비 쪽입니다. 2차전지. 자, 그러다 보니까 장비는 필수적으로 공장 짓는 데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생산 라인에는. 근데 디이엔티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 LG엔솔부터 시작해서 현대차, 기아차 쪽으로 전부 다 2차전지 장비가 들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면은 이 기업들은 그쵸, 전부 다 지금 매출 뭐 판매 돌파했다, 신매출 달성했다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는데 디이엔티가 안 올라갈 이유가 없어요. 나중에는 요런 내용 나왔죠. 지금 10만 대 돌파. 그리고 나서 어떤 내용 나오면 될까요? 현대 기아차 쪽으로 2차전지 장비 납품한다, 몇 억치 납품하고 있다, 부각된다, 요런 식으로 분명히 또 나옵니다. 제가 기사 내용 또다시 하나 예측해 드릴게요. 현대 기아차 쪽으로, 자, 여기다 기사 내용 적어 드릴게요. 현대 기아 쪽으로 장비 납품 수주 부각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주가 어떻게 된다고요? 급등 또 나옵니다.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주가 올라가다 멈추고 올라가다 멈추면은 요 내용으로 신고점까지 넘고 갈 겁니다. 저 분명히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거 4만원 무조건 넘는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냥도 아니에요. 무조건 넘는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따른 수주 현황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제가 리포트 통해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디 나와 있다고요?
여기 리포트, VIP 리포트에 전부 다 나와 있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 드렸는데 지금 받아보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그쵸? 전부 다 좋은 수익권 만들고 있다고 저한테 단문을 주십니다. 단문 꼭 안 주셔도 돼요. 지금 못 받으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제가 번호까지 변경했습니다. 번호를 하나 더 가지고 왔다고. 추가 번호를 하나 더 들고 왔으니까 뒤에서 리포트 보시면서 제가 공유를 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추가 유료 리포트 받아보고 싶다. 디이엔티에 대해서 매출 얼만큼 나오고 있고 어닝 서프라이즈 얼마나 나올 예정인지, 생산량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우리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봐야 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VIP 리포트를 우리가 직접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리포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요렇게 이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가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께서 요 목표가랑 손절가 이런 부분을 잘 못 잡다 보니까 매매가 좀 어렵게 느껴지신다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리포트에는 추천가, 목표가, 손절가가 전부 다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차트도 나와 있는데 요 차트에 따라서 매수 라인 그리고 추가 매수 라인이라고 하죠. 바로 여기 이제 물타기 가능한 눌림목 체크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목표가겠죠. 목표가에서 요 이슈들 나왔을 때 우리가 뭐만 하면 된다고요? 매도만 하면 된다라는 거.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조금 쉽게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유료 애널리스트 리포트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 밑에 보이시는 010-2163-8397 번호로 종목명 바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VIP 리포트 꼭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에다가 구독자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붙여주시고 종목 이름 붙여주시면은 제가 보시고 아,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앞에 구독 그리고 종목 이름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VIP 리포트 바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 2023년도 마지막 대박주, 아직 늦지 않았다. 자, 목표 수익률 200% 이상의 종목 공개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하락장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신다, 그죠? 하지만 이 대박주라는 게 어떤 거냐면 결국에는 이 세력들 매집이 단단하게 이루어진 종목이거든요. 자, 그런 종목들, 그러면은 대박주와 매집주의 특징이 뭐가 있는지 살펴보면서 제가 자세하게 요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대박주 조건을 보시면은 저점의 공략주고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 그리고 세력의 대량 매수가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 그리고 관련주들의 급등 랠리가 시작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로 그런 종목들이 스맥이라든지 금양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특히나 이런 종목들의 차트의 특징을 한번 보시면은, 자, 골든 크로스, 바로 이렇게 저점에서 올라온 뒤로 바로 쏴버리는 이런 식으로 좀 박스권 행보를 좀 극적으로 가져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물량 싹 쓸어 담아서 올려버리는 경우, 이렇게 해서 3배에서 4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얼마나 올랐죠? 4배 정도 올랐죠. 금양 같은 경우에. 일단은 뭐 중간 지점에서 잡아도 그렇다는 거예요. 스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2,000원짜리, 뭐 보통 평균치, 지금 바닥권 평균치만 내도 2,000원에서 6,700원까지 3.3배 정도 오른 그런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조정받고 쏜다라는 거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이런 식으로 지금 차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 골든크로스 이후에 분명히 바닥권에서 지금 내용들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거. 자, 요게 이제 8월 달에 보여드렸던 차트 모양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9월 달, 10월 달에는 어떻게 변했느냐. 바로 9월 달, 10월 달 바닥권 만들면서 이렇게 횡보 구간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올해 연말까지 지금 진행됐던 수준들, 자, 보이시나요? 지금 요게 이제 10월 달 차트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제가 왜 요거 10월 달을 좀 강조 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 10월 달 하락장에 나왔잖아요. 하락장에. 근데 하락장에 대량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하락장에도 조차. 자, 세력들의 매집주에 대한 얘기를 제가 잠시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매집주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렇게 하락장이 나와도 주가가 안 빠집니다. 보이시죠? 지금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10월 달에 하락장이 왔음에도 여기서 지금 고작해봐야 다시 요 정도 빠졌다가 그것도 바로 회복하는 모습. 지금 바로 보이죠? 바로 보이죠? 자, 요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세력 매집주의 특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만 좀 말씀드리면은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세력들이 이 가격대 밑으로는 전부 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팔지 않는 이상은 빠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주가가. 자, 그리고 재료 없이 급등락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같이 하락장에 급등락 나오는데 재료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잖아요. 왜?
이런 대박주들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재료를 꽁꽁 숨겨놨다가 한번 터트릴 때 그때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금양 이런 종목들 처음에, 스맥 이런 종목들 처음에 관심 없었잖아. 왜? 재료를 꽁꽁 숨겨놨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자, 제가 요 말씀 드리는 게 바로 여기입니다. 보세요. 일정한 가격대에서 절대 안 빠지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종목이 빠지더라도 안 빠지고, 하락장이 와도 안 빠지고, 이 가격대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게 대박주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마가 이미 잡혀있다. 그러니까 테마로서 한번 올랐던 종목일 뿐더러 거기다가 관련 테마주들은 이미 올랐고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이 테마에 대한 내용들 한번 싹 쏟아내고 올라가면은 그대로 슈팅이 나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일정한 가격대에서 반등 나오고 재료 없이 급등락, 하락장에 빠지지 않는 이유, 그게 뭐예요? 수급이 꽉꽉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5월달 매집입니다. 보이시나요? 금융, 기관, 투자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6월달입니다. 자, 잘 보세요. 5월달, 6월달, 자, 7월달 엄청나게 이제 금융 투자에서까지 들어옵니다. 투신에서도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금융투자 8월달 물밀듯이 기관이랑 투신이랑 이제는 투신까지 물밀듯이 들어와요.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또다시 기타 법인 연기금까지 들어옵니다. 사모펀드까지. 그러니까 세력들은 전부 다 알고 있어. 그러니까 개인 빼고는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들어오는 거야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진행이 된다니까. 자, 그리고 9월달. 9월달에도 계속 들어옵니다. 9월달에도. 그러다가 이제 대망의 10월달이 되니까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삽니다. 10월달. 자, 요게 이제 10월 18일까지 요렇게 매수, 기타 법인도 매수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인데 보시면은 요게 이제 11월 1일. 자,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제 11월 1일, 11월 2일까지 아까 차트 모양 다 보여드린 거고, 기관 금융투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타 법인, 사모펀드, 투신 계속 들어오는 모습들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까 차트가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서 안 빠진 이유. 매수가 엄청나게 쌓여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밑에서는 이미 다 잡았기 때문에 급등을 한번 만들어낸 거고 시험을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서 털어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개미들 털려나가라. 그리고 횡보 구간. 이거 뭐예요? 다시 밑에서 못 버티는 사람들 팔아라 빨리. 우리 올려야 되니까 팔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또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게 이런 겁니다. 매출이랑 자산 총계가 1.4조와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 아까 바닥권에 있는 거 보셨죠? 시총은 고작 3천억입니다. 요 바닥권에 이렇게 잘 깔려 있는데, 근데 뭐라고요? 그쵸? 매출은 1.4조, 자산 총계는 1.6조라고. 갭 차이 느껴지세요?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고 지금 테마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시켰습니다. 세력들이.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다고요, 제 입에서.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대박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163-8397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런 분들께 제가 요거 남겨드릴 건데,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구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애착이 더 가겠죠. 자, 그래서 2163-8397로 구독 그리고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우리 구독자분이시구나, 우리 귀중하신 VIP 구독자분이시니까 제일 먼저 보내드려야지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대박이라고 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요 대박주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